이번 시간에 우리 사용자 정의 무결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사용자 정의 무결성이요. 사용자 정의 무결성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용자가 정의해 놓은 그 제약 조건에 이제 만족해야 된다. 그걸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속성 값들을 이제 입력을 받을 때 사용자가 정의한 그런 제약 조건, 그런 제약 조건에 만족해야 된다. 그런 규정을 보고 사용자 정의 무결성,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특정 홈페이지에서 우리가 이제 회원가입을 할 때 생년월일을 이제 입력할 때가 있죠. 생년월일을 입력할 때 땡땡 점 땡땡 점 땡땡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이 되게끔 연월일을 전부 다 이제 두 자리씩 그렇게 이제 입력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도 있고, 어떤 사이트는 생년월일을 입력할 때 땡땡땡땡 그리고 땡땡 점 땡땡 하고 이렇게 이제 연도를 이제 네 글자로 입력받는 것도 있죠. 그렇게 이제 생년월일을 입력받을 때 연도를 두 글자로만 입력을 받도록 해라. 네 글자로만 입력을 받도록 해라. 그렇게 이제 사용자가 제약 조건을 이제 걸어줄 수 있다고요. 이런 식으로 사용자가 정의한 그 제약 조건에 만족해야 된다. 그 규정이 사용자 정의 무결성이요.